올해도 겨울이라고 복근 방심하는 거야? 복근운동 각 잡고 힘들게 한 시간씩 하지 말랬지. 짧고 정확하게 집중해서 딱 십오 분씩만. 복근운동 절대 어렵게 하지 마. 목 당기고 반동 쓰고 허리 말리고. 많이 올라오면 복근 운동이라 생각해? 이러면 목 허리가 먼저 지쳐. 크런치는 올라오는 운동이 아니야. 다시 한번 말한다. 크런치는 올라오는 목적이 아니야. 갈비뼈를 골반 쪽으로 접는다는 느낌이 핵심이야. 시선은 천장, 턱 당기지 말고 머리 잡아당기지 말고 호흡을 아랫배로 잡고 툭. 지금 이 상태에서 복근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져? 이게 제대로 된 크런치야. 많이 하는 크런치 말고 제대로 하는 크런치 해봐. 반복 또 반복. 복근이 저절로 툭. 복근 운동이 진짜로 되니까 만족도 일 등. 그게 엘엑스야.